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로마서 14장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이 연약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가 오히려 그 고기들을 못 먹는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법에 의하면은 고기들을 많이 못 먹습니다. 일단은 비늘이 없는 고기들은 불가능하고요. 레위기서 11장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혹은 돼지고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못 먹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어라든지 오징어 그런 거 못 먹죠. 돼지고기 못 먹고 얼마나 <laughs> 좀 안타깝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 먹어도 된다 그랬어요. 이따가 한 번 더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마가복음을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고 뒤로 나감이라 하심으로 모든 식물을 깨끗하다 하셨느니라. 또 가라사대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이런 더러운 죄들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거지 입으로 들어가는 어떤 음식이 그 사람을 더럽게 아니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먹는 거에 대해서 해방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볼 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오히려 못 먹고 있는 거죠. 분명히 레위기 11장에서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에 의해서도 해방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자유롭게 못 되니까 믿음이 없는 자가 오히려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 겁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아라. 이는 하나님이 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받았다라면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계속해서 싸움이 났었던 게 할례 문제도 있었고 3장부터 쭉 나왔었던 내용들입니다. 율법이라든지 할례라든지 또 지금은 먹는 것 같다 얘기를 하는 거죠. 먹는 거는 하루에 3번이나 겪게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교회 안에서 많은 다툼이 일어났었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15장에서도 예루살렘 공회가 열렸을 때 우리가 먹는 거 먹지 않는 거 그런 것들에 대한 것만 정하고 나머지들은 이방인들이 율법에서 다 자유롭게 하자, 그런 게 결정사항이 되지 않습니까? 피채 먹는 건 안 된다라든지 우상에게 드려진 건 먹는 건 안 된다. 또 음행이라는 단어도 사용되는데 음행도 그 우상 숭배에게 드려졌던 그런 제물들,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먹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네, 바울의 말에 의하면 그것도 먹어도 돼요. <laughs> 왜냐면은 고린도전서에서도 볼 거고 여러 번 볼 거지만 그 우상이라는 것도 진짜 신이 아니기 때문에 신에게 드려진 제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먹고 싶으면 먹어도 된다. 하지만 마음에 꺼리낌이 있다? 그럼 먹지 말아라. 혹시 옆에 사람이 어떻게 너 믿는 사람인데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느냐, 그렇게 실족이 되면은 그 실족이 된 사람이 오히려 믿음이 연약한 자거든요. 그렇게 실족을 하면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안 먹겠다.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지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면서 그 먹는 거 안 먹는 거 얘기를 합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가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어쨌든 여기서도 약간 비슷한 얘기들이 나오는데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그러니까 헬라인들이 되겠죠. 헬라인들은 먹어도 된다고 생각했고 먹지 않는 자들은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은 못 먹었고 그래요. 그래서 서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일단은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다니엘 같은 경우에는 안 먹고자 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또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셨고, 다른 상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먹어도 된다라고 보는 거죠. 뭐 바울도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아라. 이는 하나님께서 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을 하나님이 받으셨으니까 네가 율법으로 그를 판단하지 말라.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이 하인을 판단했던 것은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이 로마 시민권자의 하인들을 판단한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지금 현재 거의 뭐 불법 체류자처럼 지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글라우디아 황제 때 다 쫓아냈었으니까. 근데 거기에 로마에 남아있다 그러면은 그냥 조용히 숨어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하인이 있을 수는 없고 하인이 있는 자들은 로마 시민권자들이겠죠. 근데 그 사람들을 판단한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회사에 한 사람이 잘못을 했다 그러면 그 회사 전체가 욕을 먹어요. 그래서 하인이 잘못을 하면은 그 집이 다 그 비판을 받고 그러는데, 이거는 유대인과 우리나라는 그래요. 근데 다른 <laughs> 나라는 안 그래요. 미국 가서 되게 놀랬던 게, 한 경찰이 자기 경찰차를 타고 소풍을 간 다음에 그 막 밖에서 막 술을 먹은 거예요. 그리고 다시 경찰차를 타고 자기 집으로 가는 것이 어떤 사람이 그걸 핸드폰으로 찍었거든요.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와, 저 사람을 데리고 있는 경찰서 난리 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냥 경찰 거기 제일 대표가 나오더니 그 사람이 잘못한 거 맞다. 그 사람은 법을 어겼다. 그렇게 말하고 그냥 끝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그 사람이 잘못한 건 그 사람이 잘못한 거지 하인이 잘못했다라고 주인까지 욕먹고 그런 게 아예 없는 거죠. 굉장히 개인주의적이고 그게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 하인을 판단하는 넌 누구냐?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러면서 그 주인에게 그 권한이나 능력이 있고 그런 거지 너는 아무런 능력이 없다. 그러니까 판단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인이 잘못한 것 같다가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거. 그 유대인들이 또 예수님한테 했던 게 뭐였냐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안 씻고 밥을 먹는다고 난리가 났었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먹는 것이 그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못한다. 그것을 말씀하는 거였는데 아까 제가 마가복음 본 대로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었고요. 그리고 또 하인이 잘못한 것을 주인이 욕먹을 건 없죠. 혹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또 중요한 날들이 있잖아요. 뭐 유월절이라든지 칠칠절이라든지 뭐 장막절, 그날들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그것에 대해서 또 이방인들에게 뭐라고 했던 것 같아요. 또 예수님께서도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한 게 때가 상관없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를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그러면서 이 때라는 게 이때다 저때다가 아니라 그냥 모든 때, 지금 그 현재를 말하고 어디서든 예배하는 게 다 또 중요하고 그래요. 사마리아 여인이 물어봤던 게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드리는데 당신네들은 예루살렘에 가야 된다고 하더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장소도 아니고 때도 아니고 우리 자체가 중요한 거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자를 찾는 거지 어느 장소든 중요하고 모든 때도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날이나 저날이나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각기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날짜를 중요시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해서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해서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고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해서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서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을 위한 거고 저 사람이 그렇게 안 하는 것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남을 판단하지 말고 다 우리는 그냥 죽으나 사나 주를 위해서 하는 거다. 날짜도 중요하지도 않고 먹는 거 먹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또 남의 그 식구에 대해서 <laughs> 우리가 판단할 것도 없고 또 종에게 판단할 것도 없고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해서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해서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그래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 자백을 하게 돼 있는 겁니다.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돼 있어요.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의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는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히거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앞에다 놓는 것이 율법이 돼도 안 되겠고 혹은 할례가 돼도 안 되겠고 심지어 봉사라든지 혈통이라든지 먹는 거라든지 어떤 걸로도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할 만한 그런 것을 두지 말라는 거죠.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에 식물을 인해서, 그러니까 음식을 인해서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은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대신해서 죽으신 형제를 네가 식물로 망하게 하지 말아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식물을 인해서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지게 하지 말아라. 만물이 다 정한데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하니라. 그러니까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혹시라도 먹어서 믿음이 약한 자가 너 어떻게 그런 걸 먹냐라고 실족하게 되면은 나는 영원히 고기를 안 먹겠다, 내 형제를 실족시키지 않겠다라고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데 이웃사랑의 마음으로 안 먹을 수도 있는 거죠. 너는 왜 모르냐? 자유함에 대해서 왜 모르냐? 너는 왜 그렇게 율법에 묶여있냐라고 그렇게 또 남을 또 판단할 것도 아니에요. 판단하지 말고, 아, 네가 그거 못 받아들이겠어? 그럼 내가 안 먹겠다. 그러는 거죠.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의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쫓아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 쫓지 아니한 모든 것이 죄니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15장에서 믿음이 강한 자가 연약한 자들을 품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